자, 이제 Part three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 three는요, Respond to questions라 그래서 주어진 질문에 답하기가 되겠습니다. 어, 전체 열한 문제 중에서 사 번, 오 번, 그리고 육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오 번은요, 십오 초 답변 말하기고요. 육 번은 삼십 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오 번, 육 번의 준비 시간은 세 문제 모두 삼 초가 되겠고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Part three의 채점 평가 요소 한번 살펴봐야죠. 파트 일과 이에서의 채점 평가 요소 그대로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연관성과 분량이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무래도 질문에 답하는 거기 때문에 질문에서 요구하는 답변이 들어가야 되고요. 음, 그리고 여기서 분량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어, 분량이 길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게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socially appropriate, 다시 말해서 사회적으로 적절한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질문에 답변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질문에 답변만 하지 말고 조금 더 추가적인 멘트를 넣어주면 더 좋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대화할 때도 예를 들어서 "너 주말에 뭐 하니? 라고 했을 때 어 그냥 티비 봐 라고 질문에 답변은 했잖아요. 그렇지만 그 답, 그 질의응답이 사회적으로 적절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토익 스피킹 관점으로는 봤을 때. 그럼 어떻게 되느냐? "너 주말에 뭐 하니? 라고 했을 때 어, 티비 봐. 아니면 피곤하면 자거나 아니면 친구들 만나서 영화도 보기도 해. 이런 식으로 주어진 시간 내에서는 어느 정도 내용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부가적인 멘트가 들어가면 좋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레벨 육, 칠, 팔의 답변 한번 들어볼 텐데요. 들어보시기 전에 우리도 먼저 문제를 먼저 한번 이해를 해야 되겠다. 그죠? 어, 그래서 먼저 문제부터 듣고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direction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t three의 direction입니다.
Imagine that a university professor is doing research in your area. You have agreed to participate in a telephone interview about fairs and festivals.
자, direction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사 번 문제가 나옵니다. 어, 실제로 시험 보실 때는요, 화면에 문제가 뜨고 읽어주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When did you last attend a fair or festival, and what kind of fair or festival was it?
자, 사 번 문제였어요. 그러면 레벨 식스의 답변 한번 들어볼 텐데요. 어, high score가 아니고 medium score네요. 어, 왜 high score를 못 받았을까? 자, 그럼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ast I attended a festival was about one years ago. Uh, the, uh, I enjoy university festivals.
자, 레벨 육 답변 한번 들어봤고요. 이 답변에 대한 채점자의 코멘트는요. 답변이 부분적으로는 정확하나 아, 또 다른 부분적으로는 이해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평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올바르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 what kind of uh, what kind of fair or festival was it? 요 질문에 대해서는 물음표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 어, fair나 festival 언제 최근에 갔고 그게 무엇이냐? 그 최근에 간 fair나 festival이 무엇이냐라고 물은 거거든요. 두 번째 질문이 요 질문이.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 한번 보자고요. I enjoy university festivals. 요거 해석하게 되면요. 나는 즐긴다 대학 축제를 이거거든요. 다시 해석하면 나는 대학교 축제를 좋아한다 라는 뜻이에요. 최근에 간 fair나 페스티벌이 뭐냐라고 물었는데 나는 대학교 축제를 좋아합니다. 질의응답에 매칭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I enjoyed, 나는 대학교 축제를 즐겼다. 그렇게 돼버리면 최근에 즐긴 게 아, 대학교 축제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시제. 여러분, 토익 스피킹에서 특히 Part three, 물론 다른 파트도 마찬가지지만 시제를 굉장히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제 과거로 하느냐 단순 현재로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의도 자체, 의미 자체가 달라져 버린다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제 꼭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부분에서 one years ago 여기서 s가 빠져야 되겠죠. 하지만 이런 minor한 error는 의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별도의 코멘트가 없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 다시 한 번 더 신경 써주시고요. 레벨 칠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레벨 칠의 답변입니다.
The last time I attended a festival, it was four years ago, and it was about the spring festival to celebrate when the flowers are flowers are bloom.
자, 여기까지예요. 음, 본 답변은 여러분 high score를 받았습니다. 어, 채점자의 평가는 질문에서 요구하는 답변 잘 들어가 있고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 그리고 이해하기도 쉽다라는 평가입니다. 물론 지금 파란색 부분이 조금 있죠. 여기서 it이 빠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flowers bloom 이 부분은 사실 꽃이 활짝 핀 만개한 그래가지고 in bloom이라는 표현을 쓰면 되거든요. 음, 그렇지만 마이너 실수는 있지만 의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만약에 방금처럼 시제를 잘못 써가지고 빨간색이었잖아요. 시제를 잘못 써서 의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저해한다. 그렇게 되면 critical error, 결정적인 실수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감점 폭이 커지는 거죠. 음, 그렇지만 여기서는 어, 파란색 실수, 다시 말해서 사소한 실수는 문제를 이해하는 데, 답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벨 팔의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답변에서는 전혀 어떻게 파란색 부분이나 빨간색 부분이 없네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The last fair I attended was in last spring. It was a fair in my neighborhood. We could share food and have some toys.
자, 본 답변에 대해서는요, 역시 질, 어, 질문에서 요구하는 내용이 잘 들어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나 아니면 문장 구조적으로, 그리고 사용된 어휘에 있어서도 질문에서 요구하는 거 깔끔하게 잘 전달이 되고 있다라고 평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깔끔했다, 그죠? 그래서 역시 high score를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 번 일단 문제부터 들어봐야 되겠다, 그죠? 음.
Describe one type of entertainment that you enjoy at fairs and festivals.
자, 묘사해 봐라. 어, entertain 오락. 너가 즐기는 fair나 페스티벌에서 너가 fair나 페스티벌에서 주로 즐기는 오락거리에 대해서 묘사해봐라 라는 것이 오 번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면 레벨 식스의 답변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High score를 받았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들어볼게요.
I enjoyed survival games in university festivals. I enjoyed with my best friends. It was really fun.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지금 채점가의 평가는요, 질문에서 요구하는 답변이 잘 들어가 있다. 물론 지금 여기 survivor 뭐냐면요, 발음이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즉 다시 말해서 모국어 영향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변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벨 칠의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레벨 칠의 답변입니다. 역시 파란색 부분이 조금 있긴 하네요. 음, 한번 들어볼게요.
At the festival, there was an entertainment that had, we get to take a picture with big trees that flower just bloomed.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 역시 파란색 부분에서는요, 아주 minor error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또 어, 이 화자의 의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어, 채점관이 평가를 줬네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요, 여러분 어떤 거가 잘못됐냐 그러면 이 entertainment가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아, 여기가 빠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 요거가 아니고 방금 아까 우리가 한번 적은 적이 있다, 그죠? 어, In bloom. 그래서 꽃이 활짝 핀 이런 거 아시겠죠? 음, 이렇게 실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질문에서 요구하는 답변이 잘 전달이 되었다라는 평가에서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파트 삼의 답변을 쭉 한번 들어보고 있는데요. 음, 요거 한 가지 더 제가 상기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어, 답변을 해야 될 때 정말 깔끔하게 완벽하게 해야지만 high score를 주는 건 아니구나. 어느 정도의 약간의 실수. 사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말 하면서도 실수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완벽해야지만 high score가 high score를 받는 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완벽하면 당연히 high score지만요. 이렇게 사소한 마이너한 실수는 들어가도 괜찮다라는 거, 이게 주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나중에 시험 보시거나 공부하실 때 너무 완벽함을 완벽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레벨 팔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레벨 팔 샘플 답변인데 medium score를 받았어요. High score가 아니고 어떻게 해서 medium score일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I enjoyed sharing food together. In my neighborhood, we make food. Um, each houses make their own food and we can share them. It's very delicious.
자, 본 답변이거든요, 여러분. 어, 지금 여기에 빨강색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아까 전에 제가 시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시제를 단순 현재를 쓰느냐 아니면 과거를, 과거 시제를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의미가 바뀐다 그랬거든요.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에서 사실 과거 ed가 빠져야 돼요. 그래서 I enjoy가 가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너가 현재, 너가 주로 일반적으로 즐기는 걸 말해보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과거를 쓰게 되면 내가 그때 즐긴 걸 말하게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잠시만요, 여러분. 레벨 칠 답변에서도 현재 시제, 레벨 육 답변에서도 현재 시제. 왜? 물은 게 질문에서가 현재 시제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는 I enjoyed 어떤 특정 과거의 사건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질문의 의도거든요. 그래서 질문의 의도와 살짝 벗어난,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I enjoy 그러면 나는 주로 음식 나누는 걸 즐긴다. 이렇게 되면 맞아요. 아시겠죠? 아, 이게 시제가 어, 현재를 쓰느냐 과거를 쓰느냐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걸 꼭 다시 한번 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 두 번째 부분에서는요. 이게 food가 불가산이기 때문에 them이 아니고 it이 와야 된다. 어, 요거는 뭐 그냥 뭐 minor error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부분은 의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 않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어, 채점자가 평가를 했을 때 의미 자체가 바뀌어 버렸다라는 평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high score가 아닌 medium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 번 문제도 쭉 한번 들어봤고요. 이제 육 번 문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문제부터 이해 들어봐야죠. 자, 문제부터 갑니다.
Would you prefer to go to a fair or festival by yourself or with a group of people? Why?
자, 그러면 이제 레벨 육 답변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자, 레벨 육의 답변입니다. 보니까 high score를 받았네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I would prefer to go to a fair or festival with a group of people for reasons, uh, for several reasons. For, first, personally, I'm extroverted people. I will share my personal experience. I always, I always enjoy the festival with my best friends. It was really excited and fun.
자, 한번 들어봤는데요. 본 답변에 대한 채점자의 평가는요. 질문에서 요구하는 답변이 잘 들어가 있다. 그리고 사용된 문장 역시 어, 문법적인 오류가 약간은 있긴 하지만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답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잘 전달하고 있다. 그리고 질문에서 요구하는 내용도 잘 들어가 있다라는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파란색 부분, 이 부분 보시면은요. 우선 extroverted 그러면 쉽게 말해서 outgoing, 활발한 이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people이 아니고 person으로 하셔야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I'm extra extroverted person, 음, 사람인 한 사람이니까. 그리고 it was really excited, it was really exciting으로 해야 되겠죠. 음, 이런 실수는 아주 흔한 실수인데 음, 역시 해서는 안 될 실수이긴 하죠, 그죠? 음, 그렇지만 어, 의도를 의미를 이해하는 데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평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레벨 칠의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마찬가지 high score고요. 파란색 부분이 조금 있긴 하네요. 음, 답변 한번 잘 들어볼게요.
I prefer to go to festival my group with a group of people because it is actually having sh- sharing experience with other people or something I always wanted to do, and also taking a picture with them gets me and gets them a great memory about the festival. So going with a group of people seems like more fun than just going by myself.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봤어요. 역시 여러분 채점가의 평가는요. 질문에서 요구하는 내용 잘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해하기도 쉽다. 어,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역시 파란색 부분 보시면은요. 어, 마이너한 실수가 있긴 하지만 역시 그 문장 역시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Experience라는 명사는 sharing이 아니고 shared. 왜냐하면 공유된 경험들을 가서 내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의 공유된 경험을 내가 가져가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ed, ed가 와야 되고요. shared experience가 돼야 되고 그리고 여기 동사 부분에서도 gets가 아니고 gives me gives them. 음, 이런 식으로 동사 부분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이러한 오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전반적으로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스피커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 의미 역시 질문에서 요구하는 걸로 잘 들어가 있다. 그래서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벨 팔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팔 답변이에요.
I believe I prefer going to a festival or fair with a group of people. I believe that fairs and festivals are meant to spend your time with each other and have fun all together. Therefore, I like to go to fairs with my friends. They make me very fun, and we can all get to the, into the festival in a very happy and positive manner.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레벨 팔 답변 한번 들어봤어요. 어, 본 답변에 대한 채점관의 평가는요, 질문에서 요구하는 내용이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해하기에도 쉽다. 그리고 어휘나 문장 구성이 적절하게 잘 어, 사용된 답변이다라고 평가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면 파란색 부분이 조금 있죠. 어, 마이너한 에러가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화자의 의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high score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파란색 부분 잠깐만 한번 볼게요. 어, fairs and festivals are meant to spend the time with each other. 여기서 이게 어떻게 수정돼야 되냐 그러면 지금 주어가 fairs and festival이잖아요. 그죠? Are meant to 동사 원형. 이게 뭐냐? Be mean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건데 지금 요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쓰려면은요. Fairs and festivals가 아니고 요 부분이 people 이렇게. 그래서 people, 사람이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되어 있는 거죠. 따지고 보면. 오케이. 그래서 people are meant to spend the time with each other. 이렇게 돼야 되고 아니면 주어를 fairs나 festival로 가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are meant to 여기 to가 아니고 for. 오케이. 그리고 for가 왔기 때문에 spending. 그래서 fairs and festivals are meant for spending the time with each other. 이렇게 써야지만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부분도요. That make me very fun. 아, 요 부분을 that make me have fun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지금 이 두 부분 우리가 정확하게 짚어내기 위해서 정정을 했지만 그래도 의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평가였습니다. 음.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파트 삼의 답변을 전체적으로 한번 쭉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필요하신 부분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재생하셔가지고 한 번 더 들어보실 것을 제가 추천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럼 파트 삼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파트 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